빛고을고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사 홍지혜입니다. 어, 지난번에 선생님이 수업 촬영을 할 때는 여러분들 등교일이 오월 이십칠일로 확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개학이 일주일이 또 연기가 됐죠. 음, 참 너무 안타깝고, 어, 그래서 선생님도 또 수업을 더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만나야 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어, 그렇더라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집에서 열심히 어, 개별학습 진행해 주시고요. 어, 모르는 문제는 또 언제든지 질문방에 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도요, 선생님이랑 교과서 팔십일 쪽 중단원 마무리하기 발전 문제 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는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요, y는 에프엑스의 축의 방정식은 x는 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거든요. 따라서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을 수 있지만 축의 방정식이 x는 이입니다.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뒤에 상수가 붙는다 라고도 쓸 수가 있겠죠. 됐나요? 자, 그러고요. 나 조건을 볼게요. 나 조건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은 중근을 갖는다 라고 했습니다. 방금 에프엑스는 뭐라고 놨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라고 놨거든요. 그것은 마이너스 일이 뭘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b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넘어갑니다. 사하고 이하고 더하면 오죠. 그래서 b 더하기 오, b 플러스 오는 영. 이것이 무슨 근을 갖는다? 그렇죠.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중근은요, 판별식 d 또는 사분의 d가 영의 값을 갖는 거죠. 그래서 b의 제곱, 즉 앞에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하면은 b 플러스 오가 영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므로 b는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쪽에다가 선생님 선을 이렇게 긋고요. 에프엑스를 뭐라고 식을 다시 쓸 수 있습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b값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문제는요. 자, 여러분들 교과서 팔십일 쪽에 두 번째 줄에 있습니다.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것과 뭐가 만난다? x축이 만납니다. 자, x축이라 하면 y의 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게 바로 x축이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근을 구해라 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어서 x의 값은 일과 삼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그랬거든요. 자, 우리는 좌표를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좌표는 x좌표와 y좌표로 찍어주셔야 됩니다. 좌표로 찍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일, 영, 그 다음에 삼, 영 해서 이 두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이 번, 십이 번 <laughs> 수업을 마칠게요. 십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라고 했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에서 만난대요. 어, 그랬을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보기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선생님하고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에프엑스를 보니까 x제곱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값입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는 어떤 형태가 되겠어요? 그렇죠. 위로 볼록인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요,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아, x축이 있다라고 하면 x축이라는 거 y의 값이 영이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라는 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를요, 완전제곱 형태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고요. 절반의 제곱의 값인 사분의 에이제곱이 필요하죠. 그러면 다시 뺍니다. 사분의 에이제곱을. 하지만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 사분의 에이제곱, 그리고 뒤에 붙어있던 b가 따라오겠죠. 그렇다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에이제곱 플러스 b값이거든요.
따라서 이 에프엑스라는 식의 축의 방정식은, 자, 이 부분이 바로 축이 되겠죠? 이 축의 방정식은 x의 값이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이분의 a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의 최대값은 바로 이 뒤에 있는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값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그래프 이해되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이랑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를 선생님 살짝 옮겨서 어, 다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혼자서 이렇게 낑낑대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슬퍼요. <laughs> 자, 어찌됐든 음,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기역을 딱 보니까 선생님이 느끼기에 아, 판별식을 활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거든요. 뭘 가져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죠. 따라서 자, 기역을 살펴보기 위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즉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죠? 그래서 플러스 사 비가 영보다 어떻게 되겠어요? 서다두실, 서로 다른 두 실근 영보다 크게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이거네 어? 기역 어떻습니까? 맞죠? 그죠? 그래서 기역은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 자, 이게 바로 기역 해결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렇다면 니은을 볼게요. 니은. 니은은 B가 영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조건을 보세요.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있냐면 단, 단 조건입니다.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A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수가 되겠죠. 그리고 사 비가 영보다 크다. 이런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 비는 양수니까 넘어가면 뭐가 되겠어요? 음수가 되고요. 됐어요? 따라서 B는 사분의 음수보다만 커주면 됩니다. 즉 B가 꼭 양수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은 틀린 답이 됩니다. 여러분들 해설지에는요, A가, 어, A가 삼일 때, A가 삼일 때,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이일 때 반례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 일 때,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것이 에프엑스가 되고 b값이 마이너스, 즉 음수가 되더라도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수 있다라는 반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 이런 거 보고 우리는 안 되는 예라고 해서 반례라고 하죠. 어, 반례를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처럼 그냥 쭉 이렇게 풀으셔도 됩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디귿이에요. 선생님이 화면상에 안 나오더라도 그냥 이해하고 보세요. x의 범위가 영부터 a까지일 때라고 했습니다. 자, 영과 a의 절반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분의 a입니다. 따라서 여기 축 있는 부분이 한가운데가 되고요. 영이 어디 있는지 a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선생님 마음대로 이 부분을 영이라고 하면 이 거리와 동일한 거리의 이 부분이, 왜냐하면 대칭이니까요. 이 부분이 뭐가 됩니까? a의 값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영부터 a 사이의 범위의 값은, 그래프는 이 부분이 됩니다. 색칠해볼까요? 그러면 양쪽은 똑같이 대칭이고요. 어디에서 최소값을 갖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동일한 선상에 있기 때문에 최소값이 됩니다. 따라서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x는 영 또는 x는 a를 대입하게 되면 f에다가 선생님 영 대입해볼까요? 자, 여기다 영 넣었어요. 영, 영 뭐가 나와요? b가 나오죠. 그래서 최소값은 뭐가 된다? b가 맞습니다. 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 이 두 가지가 답이 됩니다. 마지막 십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는 이차 함수가 있고요. 이 이차 함수 안에 a, b, c, d라는 직사각형이 있네요. A하고 B는 x축 위의 점이고요. C하고 D는 이차 함수 위의 점입니다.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직사각형 A, B, C, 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고 어, 그 길이에 무엇을 구하라고 했나요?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건 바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활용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런 문제는 그래프를, 그림을 먼저 살펴봐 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면 이차 함수의 식을 먼저 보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고 했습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선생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이너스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되면 육의 절반 삼의 제곱 구가 필요하죠. 빼기 구지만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 구. 따라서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요. 이 이차 함수는 삼 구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즉 축의 방정식이 축의 방정식이 x는 뭐가 됩니까? 삼이 됩니다. 그러면 이 A라는 점 있죠? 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어, 선생님은 x좌표를 t라고 놓을 거예요. t, 영이다. 그러면 t좌표는 x좌표가 t이기 때문에 쭉 올라가겠죠? 그래서 t좌표는 t, 자, 함수에 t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되겠네요. 따라서 t의 좌표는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하고 한번 거리를, 길이를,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어, 요만큼의 길이 얼마가 될까요? 삼부터 t까지니까 삼 마이너스 t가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a부터 d까지의 요 부분의 거리는, 길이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d의 y좌표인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이 살펴봤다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어떻게 되냐? 우리 사각형의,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잖아요. 그래서 세로를 먼저 볼게요. 세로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배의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로의 길이는요, 요만큼의, 즉 삼 마이너스 t가 몇 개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죠? 그래서 네 배의 삼 마이너스 t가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할 일은 이 식을 쭉 정리하는 일인 거죠. 자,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티제곱 플러스 십이 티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 티고요. 마이너스 이 티제곱 플러스 팔 티 플러스 십이. 자, 마이너스 이로 한번 묶어볼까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니까 얼마가 필요합니까? 사 빼기 사지만 마이너스 이가 있기 때문에 곱해서 플러스 팔 플러스 십이. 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이죠. 됐어요? 자, 그렇기에 우리는 이 식을 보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 그렇죠. 이십을 갖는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바로 이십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어, 오늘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집에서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모르는 문제는 또 질문방에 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어요.